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어떤 경우에 어떤 사람한테 호감을 느끼세요? 우리가 보통 왜 누구를 이렇게 처음 만나거나 뭐 친하지 않은 사람이라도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아, 참 사람 인상 좋다, 아니면 아, 저 사람은 참 좋은 사람 같다, 뭐 한두 번 만났더라도요, 잘 모르지만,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참 좋은 사람인 것 같다, 뭐 함께 일해보면 참 좋을 것 같은데 함께 일해보고 싶은 사람, 뭐 괜히 좋은 사람이라고 느껴지는 그런 걸 우리가 이제 호감 가는 사람, 뭐 호감 주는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어떤 사람이 호감을 주는 사람일까요? 오늘은 누구한테나 호감을 주는 사람들의 어떤 태도와 어떤 대화법, 여기에 대한 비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일단 기본적인 조건이 있죠. 그러니까 뭐 말하지 않아도 일단 외형 가지고 일단 호감을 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막 키 크고 잘생기고 목소리 좋고 또 잘 웃고 또 막 어떤 사람이 좋을까요? 막 노래도 또 잘하고 유머 감각이 있어서 막 주변 사람들을 즐겁게 하고, 이제 처음 만나도 되게 이렇게 재밌은 유머러스한 사람들 되게 좋잖아요. 이제 그런 건 사실 근데 뭐 이렇게 외향적인 거 뭐 타고나야 되는 거고요. <laughs> 근데 이제 세상이 공평하다는 증거 뭔가 하면 그거는 호감을 주는 어떤 결정적인 역할을 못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어떤 도움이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도움이 되는 건. 그런데 이제 호감을 주는 결정적인 역할은 우리의 노력으로 가능한 일이라는 거죠. 굉장히 공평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호감 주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하면 호감을 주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한 걸 5가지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나를 굉장히 소중하게 여겨주는 사람, 나한테 관심을 보이는 사람, 나한테 집중하는 사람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렇잖아요. 누군가 처음 만났는데 나한테 굉장히 집중해요. 그럼 그 사람한테 호감을 느낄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첫 번째 조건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연습을 할 때, 이제 호감 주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연습을 할 때, 사람을 이제 처음 만나거나 별로 친하지 않은 사람, 이제 한두 번 만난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그렇게 상대방에게 집중하고 상대방을 소중하게 여기고 관심 있는 것처럼 나의 태도가 바뀌느냐, 나의 말버릇이 바뀌느냐 하면요, 어떻게 연상을 하시면 되냐면, 배우가 무대에서 이제 혼자 탁 나왔는데 스포트라이트를 혼자 쫙 받는 거예요. 그거를 내가 여기서 지금 관객석에서 관객으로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 연극이나 뭐 뮤지컬이나 이런 거 보러 갔을 때 왜 그 배우가 나와서 스포트라이트를 쫙 받으면서 혼자 이렇게 독백처럼 하는 경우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막 열심히 집중해서 보잖아요. 그 사람만. 그럴 때 막 뭐 핸드폰 보거나 뭐 나왔나 보다 막 이렇게 하고 딴 데 쳐다보고 이런 사람 별로 없잖아요. 거기로 이렇게 정확하게 집중하잖아요. 그걸 연상하시면 돼요. 그게 상대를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태도. 그러면 이제 말이 거기에 맞춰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누구를 이제 처음 만났을 때, 만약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뭐 경력사원이 이제 새로 발령받아서 왔어요, 우리 팀으로. 그러면 아, 저 뭐 새로운 누구입니다. 이러면 그거를 탁 연상해내서요. 맞아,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저 사람이 탁 받고 얘기하는 것처럼 내가 집중해줘야지, 이런 생각을 하시고, 아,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막 이렇게 하면 그 사람한테 집중한 이상 말 자체도 이제 그 사람한테 집중된 어떤 그런 질문이나 대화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는 거, 그 사람한테 집중하는 거, 이런 거 되게 중요하고요. 우리가 이제 명함 주고받는 그런 뭐 거래처 사람 만났을 때, 처음 만났을 때, 뭐, 아, 안녕하세요, 누구입니다, 뭐, 반갑습니다, 뭐 이렇게 인사할 때도 그 사람 혼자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배우처럼 생각하시고 일단 대하기. 이게 첫 번째, 그 호감 주는 사람들의 말 습관, 그 다음에 태도의 첫 번째 비결입니다. 그 사례를 이제 실화를 하나 말씀을 드리면요. 제 지인이 이게 막 굉장히 이제 운 좋게 어떤 유명한 그런 사람하고 이제 인터뷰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촬영하는 날인데 그분은 이미 뭐 매스컴이나 이런 쪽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고, 이제 저희 지인은 이제 거기에 가서 한 10분 정도 같이 인터뷰를 하는 거를 이제 촬영을 했는데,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날 그 이제 그 함께 제 지인과 함께 촬영하는 그 유명한 그 분께서 촬영하는 때는 막 이렇게 막 반갑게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 이제 카메라가 탁 꺼지고 나서 이제 뭐 그러고 나서도 이제 뭐 정리하면서 이제 몇 마디 서로 나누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눈도 안 마주치더래요. 눈도. 그래서 너무 당황하고 굉장히 기분이 이상했대요. 막 날 굉장히 무시하나? 저 사람이 왜 그러지? 그런데 이제 그 유명한 분은 실질적으로 어떤 그런 인간관계나 어떤 뭐 소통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뭐 TV나 이런 데서도 아니면 보통 다른 데서도 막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하시는 그런 분이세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굉장히 이미지가 좋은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너무 당황하고 기분이 나빴다 이런 얘기를 저한테 와서 투덜투덜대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무슨 사정이 있었을 거예요, 그분한테 분명히. 그러나 그렇게 제 지인을 만나는 그 5분이나 10분 그 시간에 대해서는 그렇게 제 지인은 그걸 이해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나를 무슨 일이 있어서 이 사람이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무슨 일이 있어서 이렇겠지 라고 생각하지 않은 거죠. 그리고 나를 무시했어? 기분 안 좋아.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을 소중하게 대해주는 어떤 그런 태도는 어떤 예외사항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예외사항이. 그러니까 나의 상황이 어땠든 나의 기분이 어땠든 어쨌든 나의 기본 태도 자체를 누군가를 만났을 때는 그 사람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고 그 다음에 관심을 집중하는 그런 태도가 호감을 사는데 아주 중요한 태도입니다. 자, 두 번째 볼까요? 두 번째는 질문하는 거예요. 상대방 질문하는 거. 질문하는 사람이 호감을 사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사람하고 이제 만나서 이제 누군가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제 잘 들어주는 거, 이런 게 이제 중요하다고 그래서 잘 듣고 뭐라고 대답, 리액션을 어떻게 하냐면, 아, 네, 아, 그렇군요. 아, 그러셨어요. 끝. 이렇게 한다면 이게 과연 올바른 리액션일까요? 그냥 마지 못한 리액션처럼 보일 수 있어요. 굉장히 의무적인. 그런데 이럴 때 질문을 하는 거예요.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요. 그 다음은 뭐 어떻게 되셨나요? 뭐 이렇게 뭐 좋게 해결이 되셨나요? 뭐 어떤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했더라도. 그리고 이제 우리 저 사는 데는 뭐, 아, 되게 뭐 공기가 좋아서 이렇게 얘기했다 그러면, 아, 네. 이렇게 말고, 아, 공기가 좋은 데 사세요? 어느 동네에 사시는데요? 물어봐 줘야 되는 거죠. 물어봐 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아, 그럼 어디라면, 거기가 그렇게 공기가 좋아요? 주변에 막 산도 있고 그런가요? 막, 그런 데는 참 가서 한번 저기 보고 싶은데 저희 동네는 이렇게 뭐 그런 아주 도심이라서 공기가 좋은 줄은 모르겠어요. 편리한 건 많은데. 이런 식으로 해야지 서로 대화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 이야기했을 때 질문하는 거. 뭐 어디에 사세요? 뭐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리고 친한 사람들이라고 하더라도 그가 막 예를 들어서 막 굉장히 힘들어가지고 막 와서 나한테 고민을 털어놓더라도 막 듣고 아, 그래, 힘들었겠다. 끝. 이게 아니고, 야, 그래서 아, 너무 속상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어? 라든지, 그래서 뭐 방법이 뭐 이런 이런 거 있는데 뭐 너는 그래서 어떻게 할 계획인데 라든지, 뭔가 이렇게 질문을 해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이제 방법, 두 번째 방법입니다. 그래서 질문을 하시고요. 자, 세 번째는 뭔가 하면 나한테 기꺼이 시간을 내주는 사람이 호감을 사는 사람의 세 번째 조건이에요. 그런데 이걸 이제 이 강연을 준비하면서 제가 막 되게 찔렸어요. 그러니까 제가 시간에 대해서 아주 예전부터 굉장히 인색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이번에 좀 이제 이걸 준비를 하면서 알고, 아, 이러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뭔가 하면 그 강연을 하는 사람이 거기에 맞춰서 자기가 바뀌지 않으면 그 강연이 사실 진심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떤 강연을 할 때마다 난 이렇게 살고 있나? 이런 거 항상 이제 반성하게 돼요. 근데 이번에 제일 찔리고 반성했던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남한테 기꺼이 시간을 내주겠다는 어떤 태도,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대요. 실제로 제 지인 중에 저보다 훨씬 더 바쁜 사람이에요. 그걸 이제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은 이렇게 전화를 해서 바빠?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럼 꼭 뭐라고 대답을 하면, 아니야, 아니야, 안 바빠. 뭐 남는 게 돈하고 시간밖에 없어. 우리 언제 만날까? 이렇게 얘기해요. <laughs> 그런데 듣는 저는 그 사람이 얼마나 시간이 없고 바쁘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이미. 그런데 그렇게 얘기를 해주면 되게 기분이 좋아져요. 그리고 너한테 그거 뭐지? 되는 시간 한 세 개만 나한테 줘봐봐. 워낙 바쁘니까 이제 그 중에서 고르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아이 됐어 바쁘다면서 뭘 나중에 바쁜 줄 뻔히 아는데 뭐 나중에 만나 이제 이렇게 하더라도 그 사람한테는 굉장히 내가 이렇게 대접받고 뭔가 이렇게 그 중요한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을 들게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을 내주는 게 그렇게 중요해요. 그리고 누군가 만약에 아 저기 좀 이렇게 만나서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요 라고 얘기하면 왜 아 그냥 뭐 아 제가 시간이 안 돼서 뭐 이렇게 주로 얘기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럴 때라도 그래요. 언제 만날까요? 뭐 같이 식사할까요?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 이게 완전히 뭐 이렇게 아주 그 호감을 사는 어떤 기본적인 요소 중에 또 한 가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면서 저도 많이 반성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사람들한테 그렇게 좀 아까 말씀드린 처럼 제 지인처럼 남는 게 돈하고 시간밖에 없어 뭐 이렇게까지 오버하지 못할지언정 그래도 아 바쁘지 않아 만날까? 라는 얘기를 주로 하는 좀 사람이 되도록 저도 노력을 하겠습니다. <laughs> 네 번째 볼까요? 어떻게 저 사람을 도와줄까? 라는 어떤 그런 마음을 계속 갖고 있는 사람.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게 네 번째예요. 호감을 사는 방법. 이번에도 또 제 지인 얘기인데요. 생각해보니까 제 지인 중에 정말 좋은 사람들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에피소드를 찾아서 제가 이렇게 더듬어서 기억을 해보면 정말 좋은 사람들이 참 많아요. 본받을 만한 사람들이. 이분은 그 유아용품 이런 거 이제 그 기획해서 제작하고 그리고 이제 판매도 하고 이제 뭐 수출도 하고 그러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바쁜 분이에요. 사업을 굉장히 성공적으로 잘하고 계신 분인데요. 그분은 저하고 만나거나 이제 자주 만나지도 못하지만 어쩌다 만나거나 아니면 이제 못 만나니까 이제 전화 통화 이제 안부 전화를 이제 가끔 하면 항상 그분의 태도는 뭔가 하면 제가 지난번에 저한테 유 작가라고 부르거든요. 유 작가, 네, 지난번에 그 어떤 세미나 갔다 왔는데 그거 유 작가한테 엄청 도움 되겠더라. 이런 이런 건데 이런 거 내가 이렇게 summary 해놓은 거 메일로 보내줄 테니까 한번 보고 실질적으로 도움이 된다 싶으면 다음번 차수에 이거 신청해서 들어봐. 내가 있지 이거 들으면서도 유 작가 생각나더라고. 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거 뭐 이런 이런 사람을 만났는데 그 사람 한번 소개시켜 줄까? 그 사람이 이런 이런 쪽에 굉장히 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 라든지. 그러니까 항상 안부를 묻든 아니면 본인이 뭘 이렇게 궁금해갖고 저한테 전화를 하든 간에 일단 이 앞쪽 전반부는 저한테 도움이 되는 어떤 정보나 뭐 말이나 뭐 응원이나 격려나 이런 게 항상 들어가는 그런 지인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을 보면서 이제 항상 제가 느끼는 건 뭔가 하면, 아, 이래서 사업에 성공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 무슨 말을 이렇게 해도 그분을 이렇게 탁 의지하게 돼요. 왜냐하면, 아, 이 사람은 나를 굉장히 잘 되기를 바라는구나, 도와주고 싶어 하는구나, 이런 게 계속 은연중에 쌓이는 거예요. 이게 세뇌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 참 좋은 사람, 믿을 만한 사람, 이렇게 된다니까요. 그 말 몇 마디에, 그 진심이 느껴지는 말 몇 마디에. 그래서 아, 저분을 좀 배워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시청자분들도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제 누구를 만나거나 통화를 하거나 자기가 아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아, 저 사람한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이런 거를 항상 이제 머릿속에 생각을 하고 말도 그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 그게 호감을 사고 신뢰를 얻는 아주 중요한 방법입니다. 자, 다섯 번째 볼까요? 다섯 번째는 마음에 여유가 있는 사람이에요. 마음에 여유가 있는 사람. 공감되시죠? 마음에 여유가 있는 사람이 이제 결국에 이렇게 마음이 넓고 넉넉하니까 호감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마음이 넓은 사람, 마음에 여유가 있는 사람이라는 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사람이 있나 하면 이렇게 책임을 뭐 회피하거나 막 남 탓을 하거나, 마음의 여유가 있으면 그렇게 안 돼요. 남 탓을 하지도 않고 책임에 대해서 막 회피하려고 하지도 않아요. 회사에서 굉장히 나쁜 현상 중에 어떤 게 있나 하면, 대부분의 회사들에서 일어나는 일인데, 부하 직원이 뭘 잘못했으면 딱 윗사람이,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막 잘못했다고 비난하고 자기는 그 책임에서 싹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런 경우 많아요. 그런 리더는 사실 리더의 자격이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막 팀별 모여서 이제 막 회의를 하는데 회사에 무슨 사건이 터졌어요. 그러면 막 영업팀은 뭐 마케팅 때문이다, 마케팅은 관리 때문이다, 뭐 관리는 다시 영업 책임이다, 뭐 서로 막 이제 막 다른 팀으로 막 책임을 떠넘기는 거죠. 우린 이거 책임 없어. 내가 안 한다고 그랬잖아. 그래서 내가 사인 안 하려고 했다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런데 그럴 때 마음에 여유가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하나 하면, 지금 사건이 무조건 어쨌든 터져서 회사가 이제 손해를 볼 것 같아. 그러면 어느 팀, 내 책임 회피하고 누구 탓하기 전에 일단 해결책을 먼저 찾는 거예요. 해결책을 막 찾아서, 아, 자, 일단 이렇게 합시다. 이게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지금 당장 해결할 수 있는 일은 이런 방법인데, 이런 방법에 대해서 뭐 저는 이렇게 할 테니까 뭐 어떻게 저쪽 팀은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하면 이러면 어떨까요? 이렇게 솔루션을 제공하는 사람이 결국 회사에서 성공해요. 그런 사람들이 마음이 넉넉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스케일이 다른 거죠. <laughs> 스케일이. 그래서 항상 회사에서 어떤 문제가 터졌을 때 솔루션을 먼저 찾는 사람이 되면 회사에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 회사에 성공하는 팁이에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부분도 이렇게 마음 한구석에 딱 기억해 두시고요. 또 마음이 넉넉한 사람, 여유 있는 사람의 또 다른 어떤 형태는 어떤 건가 하면 남의 잘못에 대해서 관대한 사람이에요. 남의 잘못에 대해서. 이것도 예를 들어 볼게요. 예전에 그 출장을 갔는데 <clears throat> 저희 이제 사장님을 모시고 갔어요. 그러니까 사장님 모시고 갔으니까 얼마나 이렇게 줄줄이 또 많이 붙겠어요. 그 밑으로 쫙 있잖아요. <laughs> 그런데 그래서 이제 몇 명이 같이 가서 이제 사장님 모셨으니까 이렇게 같이 가서 막 식사를 하고 있었어요. 일본에서. 그런데 그 중에 막내, 제일 제일 직급이 이제 어린 친구가 있었는데 이 친구한테 이 웨이트레스가 뭘 잘못해가지고 그 소스인지 뭔지를 이렇게 여기 그 와이셔츠 끝에 양복 와이셔츠가 나와 있었는데 거기 끝에 이렇게 흰 와이셔츠 탁 묻은 거예요. 물론 기분 안 좋죠. 그거 어떻게 해요, 그 자리에서. 그러니까 막 그 웨이트레스가 막 난리가 난 거예요. 막 가서 무슨 세제를 이렇게 뭐 요만한 종이에다 적셔갖고 와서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막 이러, <gasps> 너무 미안하다고 막 이러고 있는데 그 만약에 그 친구가 그 사장님이나 이렇게 위 중역들이 없었으면 정말 대단히 화를 냈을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화를 못 참아서 그 지금 윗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냥 참는데 얼굴이 빨개지는 거예요. 그리고 막 땀이 나고 막 얼굴 빨개지고 막 난리가 났어요. 그 분을 참느라고. 그러니까 얼굴에 다 표가 나요. 그래갖고 그거를 보면서 참 저런 일 그냥 빨면 되는데 <laughs> 저런 일 갖고 저렇게 얼굴색 있게 막 변해가지고 어쩔 줄을 모르냐. 어쩜 그렇게 여유가 없니 너는. 이런 얘기가 막 여기까지 나오더라고요. 여기까지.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이제 마음의 여유가 없는 사람들은 참 호감 사기가 어렵죠. 비호감의 대표죠. 남의 그 실수에 대해서 배려하는 마음이 전혀 없는 거. 그리고 막 그분에 못 이기는 거. 거꾸로인 사례도 있어요. 반대인 사례 뭔가 하면 그 거래처 사람들이랑 이제 밥을 먹으러 갔어요. 저희가. 그런데 그쪽 이제 거기 사장님, 거기 직원들 몇 명, 이제 저하고 이제 우리 그 이제 동료들 몇 명 이렇게 해서 이제 가갖고 막 밥을 먹는데 이번에도 그 이제 직원이 거기 식당 직원이 잘못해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막 뭘 이렇게 놓다가 잘못 끝에 잘못 놓여있던 물컵을 이렇게 탁 이렇게 했는데 이게 그쪽 거래팀 사장 바지에 이렇게 쏟은 거예요. 물을. <laughs> 근데 많이 막 홀라당 다 쏟진 않았어요. 이제 막 이렇게 막 치우면서 탁 바지에 이제 좀 어쨌든 좀 흘렀어요. 그러고 나니까 막 미안하다고 또 난리가 났어요. 그러니까 이제 막 그 사장이 괜찮다 그러면서 이렇게 막 자기가 터는 거예요. 바지를 막 털면서 그 직원한테 아 진짜 고맙습니다. 뭐 음식이나 뭐 이런 반찬 그릇 뭐 이런 음료수가 아니고 물을 흘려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막 이러는 거 있죠.
그러면서 이제 굉장히 유머러스하게 이건 말로면 되는 거예요. 고마워요. 막 이렇게. 그러니까 분위기가 전혀 어색하지 않았어요. 그런 비즈니스 미팅에서 밥 먹는 자리인데도 막 그렇게 그쪽 사장이 막 너무 유쾌하게 그래버리니까 뭐 직원들도 별로 이렇게 긴장하지 않고 막 웃으면서 뭐 이 분위기 무슨 분위기? 막 저분한테 팁 줘야 되는 분위기? 막 이러면서 다 웃고 막 난리가 났었거든요. 그래서 아, 그런 식으로 마음이 넓은 사람은 그런 상황에서도 막 아무렇지도 않게 주변 사람 하나도 안 불편하게 하게, 그리고 실수한 사람도 휴, 살았다 뭐 이렇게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구나. 정말 호감 가더라고요. <laughs> 그분한테. 그런 사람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마음이 여유 있는 사람의 특징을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요. 자기 자랑하지 않는 사람. 공감하시죠? 이 부분도. 자기 자랑, 이게 훌륭한 사람들은요, 주변에서 다 알아요. 저 사람이 어떻게, 뭘 잘했고, 뭘 굉장히 잘하고 있고, 어느 부분에서 훌륭하고 이런 거 다 알거든요. 자기 입으로 굳이 입을 열어서 얘기하지 않아도 이미 다 알고 있어요. 그러면 자기 자랑은 일절 안 하고, 남 보고서 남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 이렇게 들어주면서, 아우, 진짜 참 훌륭하시네요. 어우, 참 잘하시네요. 아주 멋지십니다. 이렇게 남을 오히려 이렇게 정말 존경해 한다는 어떤 메시지를 보내고 막 이렇게 칭찬해주고 축하해주고 막 이런 그런 사람이 정말 마음이 여유 있는 사람의 전형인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 오늘 5가지 누구에게나 호감을 주는 사람의 어떤 말버릇 그리고 태도에 대해서 5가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잘 기억하고 계셨다가 내가 좀 부족한 부분 그러면은 이제 보완하고, 내가 정말 강점으로 갖고 있는 부분은 더욱더 이렇게 견고하게 이렇게 어필하셔가지고 누구에게나 정말 호감을 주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함께 가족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구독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